세상 속에 그리스도인 살아간 우리들에게 가장 기본기가 되어야 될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서 말씀한 많은 덕목들이 있습니다만 성경 66권을 관통해서 말씀하신 메시지 중에 하나는 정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신 일꾼 모든 이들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기본기가 준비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눈에 들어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사람들을 주의 도구로 쓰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눈에 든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는가? 그 하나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입니다. 히브리어로 광야란 말은 미드바르입니다. 그런데 이 명사의 동사는 따바르입니다. 따바르한 동사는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광야 훈련의 가장 최우선 순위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었다는 겁니다. 따바란 단어에서 점 하나를 고치면 뜨바르가 됩니다. 뜨바르는 지성소를 의미합니다. 이곳은 하나님을 모시는 장소이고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는 장소입니다. 제사의 마침표를 찍고 마침내 제사가 완성되는 곳이 바로 이 지성소입니다. 그들은 광야 40년 동안 지성소를 향해 예배자로 나아가는 삶을 훈련하고 또 훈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 구성원들이 가장 중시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예배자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10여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무려 40년이란 정말 길고 긴 그 오랜 시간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지내게 하시며 훈련시키셨는데, 바로 그 까닭이 예배자의 삶을 제대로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배자의 삶은 어떻게 훈련되어 가는가? 첫째는 예배에 참석하는 훈련입니다. 둘째는 예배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기도와 찬양 등 모든 순서에 의미 있게 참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창립 34주년 기념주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드린 이 예배를 통해서 현장 예배든 온라인 예배든 나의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고자 우리가 결신할 수 있다면 내게 정말 뜻깊고 의미 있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진정으로 주님이 참 주인된 교회, 주님이 정말 기뻐하신 교회를 세워가는데 우리 마음과 정성도 다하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다시 한번 결신하시고 다짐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